안녕하세요. 미신의 왕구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내 손금에 갑자기 이런 모양이 생기거나 없었는데 이런 모양이 생긴다 그러면 굉장히 대박날 수 있는 그런 손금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기존에 이런 손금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도움이 되고요, 아니면 갑자기 없는 손금인데 이런 게 생겼다 그러면 또 아주 좋은 소식이 들을 수 있는 그런 손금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미지를 보시면요, 손금 영상을 오랜만에 보신 분들은 좀 헷갈리실 겁니다. 그래서 간단히 복습 좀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이시는 여기를 생명선이라 합니다. 생명선은 사람의 목숨이라든지 수명, 건강을 관장하고, 다음은 감정선이 되겠습니다. 감정선은 말 그대로 감정, 정신 상태, 기복 그런 것을 나타내고요. 다음은 두뇌선입니다. 두뇌선은 머리, 지능 그런 것을 의미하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쭉 올라온 것은 운명선이랍니다. 운명선은 나의 직업이라든지 큰 변화, 변동 그런 것을 알려주는 그런 손금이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말씀드릴 대박나는 손금은요, 자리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면 서양식으로 보면 각 언덕, 각 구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동양식으로 보면 손금을요 8개 부위마다 해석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것들을 다 설명드리면 조금 지루하고 길기 때문에 그냥 손금 어디에 이런 모양이 있든 상관없이 행운을 가져오는 그런 손금들로 모아보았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말씀드린 모양은요, 이런 식으로 삼각형 모양이 되겠습니다. 삼각형이요, 너무 각지면 삼각안이라 그래서 사기꾼이 될 수 있거나 사기를 당할 수 있는 그런 손금이기 때문에 좀 흉하고, 삼각형이 조금 완만한 모양이 본인에게 있어서 재물이나 어떠한 행운을 불러오는 손금이라 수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린 것은 소위 말해서 대박나는 손금입니다. 재물, 명예, 문서운, 행운, 귀인, 승진, 관운, 애정운 그런 것들을 불러온다고 보면 되기 때문에 해석은 본인이 좋으실 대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정말로 좋다고 알려진 내용이기 때문에. 다음은 이런 식으로 완만한 동그라미 모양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동그라미가 이런 식으로 세 개가 땅땅땅 뭉쳐 있으면 아주 길하기 때문에 정말 크게 되는 그런 손금이 알려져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 하더라도 동그라미 모양이 있는 것만 해도 좋습니다. 하지만 잘 보셔야 될 게 이런 식으로 손 모양처럼 생긴 것이 아니고 그냥 동그라미입니다. 다음은 이런 식으로 새가 날아가는 모양이 옆으로 누워있든 아니면 밑으로 누워있든 이런 모양이 되겠는데요. 아, 참고로 오른손이든 왼손이든 상관없습니다. 이런 모양이 있어도 대박운을 불러올 수 있고, 다음은 물고기 모양처럼 이런 것이 하나나 두 개 이상 있다 그러면 그분은 큰 행운을 가져오는 손금이라 수 있겠습니다. 각 손금마다 명칭이 있는데 그냥 쉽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또 금사문이라 그래서 정말 길한 그런 손금 중에서 하나인데 손 모양처럼 생긴 건데 이런 식으로 하나가 쭉 선이 그어져 있다. 주요 4대선에 있는 손금의 손 모양 좋지 않지만 이렇게 개별적으로 떨어져 있으면 귀인덕이 정말 좋아지는 그런 손금이라 알려져 있거든요. 그리고 이 외에도 정말 좋은 손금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좋다고 알려진 이런 손금입니다. 바로 상향선인데 세로 지선이죠. 어디에 있든 이런 손금이 쭉쭉쭉 나와 있다 그러면 그분은 굉장히 큰 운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손금이기 때문에 손금은요, 가로로 쭉 꺼져 있는 것보다는 세로로 쭉 나와 있는 것이 가장 길하다 할 수 있고, 다음은 직사각 모양이 있는데 이 직사각이요, 잘 보셔야 됩니다. 가로로 나 있는 것이 아니고 세로로 나 있어야 길하다 할 수 있고, 만약에 지금 삶이 힘들다 그러시더라도 이 손금에 좋은 모양이 있으면 모든 분들에게 해당되지 않지만 다수의 분들에게는 큰 행운을 가져온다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점을 가볍게 보지 마시고 행운을 기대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미신의왕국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